자, 동맹 84레벨 보라준. 아, 안 하던 사령관 하니까 꿀잼이네 진짜. 자주자주 좀 해야겠다. 아, 그러고 보니 제가 그 시청자분이 노랫소리 너무 크다 해가지고 노랫소리 조금 줄였거든요? 노랫소리 괜찮나요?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괜찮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So are all out of minerals. No can do.
자, 동맹은 일단 저그가 아니고요.
여기는 코랄 바위 아우구스트그라드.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
조용했던 그곳이 내 오랜 방이었어. 어둠 속에서도 잘 미루지 못해 흐느껴오는 너의 목소리.
Probes and pylons. You forgot pylons.
자, 관문 더블 하도록 하겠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가라 탐사정 5위 데미지! 좋았어. 수정탑 과충되는 쿨이 돌기 전에 탐사정의 강력한 데미지로 무려 바위의 체력을 한 칸 까도록 하겠습니다. 아, 깠어요. 역시 강하다.
너보단 잘 싸워.
아직도 잘 모르겠어
자, 바로 더블.
No more minerals, which makes you a macro god.
철러시는 뭘로 막냐고요? 저는 안 막을 겁니다. 보라준이 막아주겠죠.
우린 서로에게 깊어져 있었고 난 그게 두려워.
보라준, 너의 그림자 파수대를 믿는 나를 믿어라.
Your allies' base is besieged.
프로토스란 종족과 싸워야
그래, 잘했어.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시간을 아무런 의미도 없듯이 추억만 하게 하겠죠.
Your ally is under attack.
적이 방패를 분출한 우리도 맞서 대응해야 할.
사령관님의 최고 진영 바깥에 공허의 파편 하나가 포착됐습니다.
오케이, 보라준 멀티까지.
그걸 제거하는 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아, 그러고 보니 테란 메카닉은 안 걸렸네요. 어쩌다 보니까. 다행이군. 다행인가? 갑시다, 군주님!
You're all out of energy.
말해.
아직도 잘 모르겠어 당신의 흔적이 지울 수 없이 소중해.
말해.
하늘이 참 뿌옇고 맘을 다잡아야 하죠.
뭐냐?
이제
도구다 발사.
마지막 목소리
그 다음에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요거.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하!
나의 의지에
오, 잠깐만! 안 돼! 됐어. 자, 첫 번째 파편까지 무사히 부셨습니다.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좋아요.
작전을 계속하시죠. 공허의 파편 다수가 탐지됐습니다. 사령관님의 목표는 저것들을 파괴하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 상대 첫러쉬가 뭐였지? 아, 스카이야. 그래, 뭐 그럴 수도 있지.
결정의 고
안 돼. 제발. 가지마!
Your ally is under attack.
자, 업그레이드. 압도적인 힘.
Your ally's base is besieged.
안 돼! 보라준! 고통받는다.
승천의 사슬에 따라 뭐냐? 나의
됐어요. 아, 잡았다. 방송 전에 프렉에 공지 띄우시나요?
Ah, research complete. Time for a timing.
아, 그렇죠. 네.
네.
항상 협동전 방송할 때는 항상 이제 프렉이랑
물론 내가 필요하게.
인벤이랑 그 다음에 제 뒤진 블로그 그 세 곳에 그 방송한다고 적어놓고 방송합니다.
Upgrade complete.
그 다음에 정신폭발.
네 청혼을 말해라. 내 시간을 낭비.
Warping there.
그리고 그 뭐지? 그리고 항상 방송 끝나면은 글 다 지워요.
감각의 손짓.
홍보글. 너무 방송 홍보글 같은 거 쓰다가 제 게시글 많아지면은 너무
Research. You can't warp in on top of.
적이 우리 쪽으로 향한다.
지저분해서.
방어를 준비해라.
<clears throat> 아, 오늘
군주,
Upgrade complete.
처음 보셔요? 아, 앞으로 자주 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만, 내가 관문을 안 늘렸나? 안 늘렸네? 자, 그 다음에 방업 눌러주도록
군주.
Research complete.
하겠습니다. 공업은 뭐 굳이 어차피 승천자 쓸 거니까 필요 없어요.
Hopefully it wasn't not.
내 목숨을 군주님. 내가 가고 싶어 가는 거다.
야, 저거 어디가? 야, 일로와.
Your ally is under attack. You're a little low on gas there.
자, 이제 승천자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 나의
그러고 보니 보라주는 유닛 뽑는 걸 못 본 것 같은데?
이 결정에 동의한다.
아닌가? 그냥 한 번에 모아서 찍으려고 그러나? 일단은 뭐 그냥 커세어에다가 다크템플러는 못 본 것 같지만은 다크템플러는 왜 안 보일까요?
You're out of gas. Do you have two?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
아, 그 다음에 수정탑.
Upgrade complete. You've maxed your line of mineral credit.
아, 조합이 뭐지? 다크템플러를 사용하지 않는 관문 조합인가? 아, 좀 특이하네. 백인대장의 추적자 그리고 커세어.
We require more Vespene gas.
뭐 조합은 자기 취향이니까 뭐.
Upgrade complete. Time for a timing push?
근데 왜 이렇게 돈이 쪼들리죠?
You're out of gas.
원래 이랬나? <laughs> 내가 알라라크를 너무 오랜만에 하나?
내
나와라 물약.
적이 우리 기지를 위협하는구나. 놈들이 얼마나 멍청한지 보여줘라.
나와라 택시. 아, 거기 시간정지까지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승천자 만화는 한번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위업.
자, 예언자 사기 유닛은 참교육.
기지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정신폭발! 됐다. 정신폭발로 참교육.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가스 되는 대로 계속해서 승천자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칼 따위를 우습게 보지 마라.
Ah, research complete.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하우!
정말 대단하십니다.
너무 쉬.
지금 시간 증폭 하나가, 아, 여기 돌아가고 있구나. 아, 잠깐만요. 이거 업그레이드를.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오케이.
말해라. 죽음을 통해
You've maxed your line of mineral credit.
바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알라라크는 짱짱 세니까 날 강화해라! 노예들아! 자, 거신이랑 우주모함은, 자, 정신폭발. 좋아요. 승천자 안 죽었지? 오케이, 안 죽었고. 아, 순간 아까 전에 무빙 잘못 찍어가지고 좀 죽은 줄 알았네.
Maxed your line of mineral credit.
자, 교란기도 하나 더.
군주님,
아, 확실히 알라라크는 탐지기가 안 죽는 게 너무 좋아요.
그리 될 것이다.
Research complete.
아, 아직 승천자가 애들이 좀 애기여가지고 아직 혼종을 한 방에 골로 보내기엔 좀 약한가 봅니다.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승천자를 조금 더 키울 필요가 있어.
모두 준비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죽어라! 거대 혼종! 아, 아직도 거대 혼종마저 골로 보내지 못하는 저희 나약한 아이들.
나의 의지대로 내 구조물이 너보단 잘 싸운다.
Your ally is under all out of minerals.
자, 저거 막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물약! 안 돼! 저런 공허포격기 사기 유닛!
말해라. 뭐냐? 내가 가고 싶어 가는
야, 일로와! 어디가! 자, 공허포격기 정리하고요. 10기 아직 다 잘 살아있습니다.
You're out of minerals, but your workers are on it.
10기까지만 찍을게요.
내 목숨을 군주님.
벌어준 병력 다 어디 갔지? 집으로 돌렸나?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그러니까요. 광신자를 빨리 먹여가지고, 아, 애들을 무럭무럭 키워야 되는데.
시간 이상 정상을 만들어.
아, 시간정지 좋아요.
사들이
좋았어. 그럼 여기서 시간정지 뽕을 받아서, 아니다, shield up 하지 말자. 그냥 공방 방 3업까지 올리고.
내가 이런 것.
Your ally is under attack.
내 구조물이 너보다 잘 싸운다, 보라준. 힘을 내라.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안 돼!
Under attack. If they die slowly, you can keep you can't warp.
자, 여기서 물약 꾸준히 찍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떨어진 게 아니군요.
자, 승천자 밥 주고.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예상한 결과다.
자, 이제 조금씩 승천자가 크고 있어요. 조금씩 악한처럼 되고 있습니다. 안 돼!
이제 나를
오늘
아, 보라준, 보너스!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 모조리 없애.
아, 내가 보너스를 신경 쓰지 못하는 그 사이에 보너스를 해줬단 말이야? 아, 감동. 고맙다, 친구야.
이제 소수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좋았어, 저건 나만 믿어. 어, 뭐야, 이거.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친구야, 너의 희생 내가 헛되지 않게 해줄게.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으아, 감히 폭풍왕 따위가! 어? 죽을라고.
You can't not enough.
좋아요. 자, 보라준이 또 보너스 목표하러 가니까 저는 이제 또 기지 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나의 후회함, 이 세계의 상처.
택시! 자, 사이닉 폭풍 별로 필요 없어요. 그냥 맞으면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전 쌍남자니까. 남자는 사이오닉 폭풍을 피하지 않아.
Your ally is under attack.
어디 있지? 잠깐만, 수정탑.
No more minerals, which makes you.
아, 그렇죠. 이제 승천자가 무럭무럭 성장했습니다. 좋아요. 아, 이런 유닛 따위 굉장히 가소롭게 그지없군요. 혼종 네메시스 잡아주도록 합시다. 아, 고위기사 잡으려고 한 건데.
No more minerals, which makes you.
자, 날 강화하시오, 친구들. 자, 혼종 잡아줍니다. 자, 공허 포격기, 불멸자 다 잡아줍니다.
Keep that ally alive.
자, 모선!
Thank you, lady.
Come here. 잡아줍니다. 그냥 추적자도 다 잡아줍니다. 자, 그 다음에 물약.
Makes you a.
제 물약은 소중하니까. 아, 시간정지 좋아요. 아, 암흑수정탑 좋아요.
그 다음에 또 잡을 만한 게 있나? 잡을 만한 게 없으니까 그냥 불사조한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좀, 파편딜이, 파편에는 이걸 못 꽂아가지고, 파편딜이 좀 안 나올 것 같은데?
제가 꼼짝 못합니다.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나와라, 물약!
No can do.
자, 그냥 유닛이나 잡읍시다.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얘는.
모두 잘해줬다.
Well, looks like you need to help your allies too.
아, 파편에도 꽂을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러니까 퍼플주는, 아, 역시. 안 돼! 내 수정사! <laughs> 커세어가 이걸? 오, 근데 커세어들이 체력의 상태가 조금 좋지 못한데. 자, 마지막 파편까지.
제가 원한 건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은 제거됐습니다.
마지막, 나의 <laughs> 추적자와 함께.
Your ally is under attack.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다.
아, 진짜, 에이, 그냥, <laughs> 파동이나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 게 없군. 됐어요. 아, 그러고 보니 파동으로는 건물들이 들어가는구나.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있어라, 아몬.
됐어요. 클리어했습니다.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
좋아. 파편딜이 얼마가 나왔을지 좀 걱정이 되는데, 그래도 보라준보다 많이 나왔네요. 만족스러워요.